자, 이번에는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에 뒷부분에 많이 나오는 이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. 학교를 떠나서 어, 활용해서 대부분 이 문제를 출제를 많이 해. 먼저 봅시다. X초가 지나고 높이가 이만큼 미터만큼 올라갔대. 그럼 이걸 먼저 이해를 해보면 X를 대입했을 때 그 시간에 맞는 높이가 나온다는 거야. 물론 이 문제는 어, 다양한 종류가 있어. 첫 번째, 바닥에서 출발하는 거. 두 번째, 뭐 옥상 같은 특정 높이에서 출발하는 거. 뭐 요런 종류가 있고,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중력의 영향을 받으면서 점점 이렇게 느려져서 멈추고, 반대로 내려올 때는 그 반대로 이렇게 똑같은 높이로 내려오는데, 여기서 높이가 한번 같아지고 이렇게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들이 있어. 이걸 보통 자연수로 나타내, 저 x를. 그러니까 뭐 물론 영 점 삼칠 초, 뭐 영, 일 점 육칠 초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지만 보통은 문제가 객관식이면 일 번 일 초, 이 번 이 초, 삼 번 삼 초, 사 번 사 초, 오 번 오 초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. 그러니까 이거는 이차 방정식을 이용한 문제긴 하지만 이 문제에서 시간을 아끼고 가장 확실하게 푸는 거는 그냥 문제를 딱 보자마자 바로 x에다가 영, 일, 이, 삼, 사, 오를 대입해 보는 거야. 이 문제도 처음 높이가 처음 높이 h가 십오 미터로 문제에 출제가 돼 있는데, 이거는 x에다가 영을 대입해 보면 십오 미터가 나와. 그래서 영 초 후에 높이가 십오 미터. 그러니까 영 초라는 거는 던지기 전에 높이라는 거고, 그 높이가 십오 미터라는 거는 십오 미터 높이에서 출발을 했다는 거지. 그러면 그 다음은 뭐겠어? X가 일 초, 일 초 후 x가 일일 때 높이가 몇이겠어? 저 위에 있는 이 식에다가 x에 일을 대입해보면 나오겠지. 암산도 되겠지. 사십오 빼기 오.
사십 미터가 되겠지. 이 초 후에는 x에 이를 대입하면 나오겠지. 이 초 후 높이는 x에 이를 대입하면 뭐 이 정도도 암산은 되겠지. 십오 더하기 육십, 칠십오 빼기 이십, 오십오 미터가 나올 거고, 삼 초 후에는 삼 초 후 높이는 삼을 대입하면 백오 빼기 사십오, 백오 빼기 사십오, 육십 미터가 나오겠네. 그리고 사 초 후에는 사 초 후 높이는 사를 대입하면 나오겠지? 사를 대입하면 백삼십오에서 팔십이 빠지니까 오십오 미터가 나올 거고, 오 초 후에는 오를 대입하면 백육십오에서 백이십오를 빼니까 사십 미터가 나올 거고, 육 초 후에는 육을 대입하면 백구십오에서 백팔십을 빼니까 십오 미터가 나올 거고, 칠 초 후에는 어, 이백이십오에서 이백사십오를 빼니까 마이너스 이십 미터가 나오는데, 이거를 해석하면 육 점 엑스엑스 초 후에 바닥에 닿았다 이런 뜻이겠지. 그러니까 이렇게 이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를 뭐 제대로 된 문제를 막 만들어서 푼 건 아니지만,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처음에 무시해야 되는 게 있어. 무시. 속력을 무시하면 돼. 공이 위로 뭐 일 초에 뭐 초속 뭐 십 미터의 속도로 던져져 올려졌다 이런 거. 왜 이걸 무시하냐면 분명히 중력이 작용하는데 중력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저 속력은 어차피 필요가 없다. 이 속력을 전부 다 포함해서 중력 가속도까지 계산한 식이 이 식이기 때문에 저 식만 가지고 풀면 돼. 그러니까 뭐 이 문제는 다양하게 나올 수 있겠지. 어, 최고 높이를 구하시오. 육십 미터. 최고 높이는 육십 미터. 아, 이거는 뭐 정확하게 이차 함수로 그래프를 그려봐야 나오는데, 어, 대칭을 생각하면 돼. 대칭. 이 초일 때 오십오 미터, 사 초일 때 오십오 미터면 이 초와 사 초의 정확히 중간인 삼 초에서 최고 높이 육십 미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. 이런 식으로 대칭이 되지. 대칭, 대칭, 대칭. 그러니까 오십오 미터를 최초로 지나는 시간을 구하시오. 정답 이 초. 오십오 미터를 두 번째로 지나는 시간을 구하시오. 정답 사 초. 왜냐하면 공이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십오 미터 높이에서 던져서 일 초에 사십 미터, 이 초 후에 오십오 미터, 삼 초 후에 육십 미터, 사 초 후에 다시 오십오 미터, 오 초 후에 사십 미터, 육 초 후에 십오 미터, 그 다음에 더 빠르겠지. 그래서 만약에 정상 속도로 내려오면 마이너스 이십 미터라고 이렇게 정확히 기록이 나오는데, 여기 보통 높이는 우리가 지면의 높이는 영 미터로 치기 때문에 여기서 육 초고 여기서 칠 초라면 바닥에 닿는 시점은 육 점 몇 초가 된다라고 뭐가 가능하다? 해석이 가능하다. 여기까지는 문제가 나오지 않아. 근데 이 상황을 과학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면, 아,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가장 높은 높이를 구하시오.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시간을 구하시오. 이런 지점들에서의 초를 구하시오. 올라갈 때 또는 내려올 때, 그거를 처음 지나갈 때 또는 나중에 지나갈 때. 처음 지나가는, 처음 지나가는 높이는 올라갈 때고 나중은 내려올 때겠지? 시간 구해주면 되고, 모두 고르시오. 그러면 오십오 미터에서 초를 모두 이 초, 사 초로 구해주면 되고, 사십 미터에서 일 초, 오 초 구해주면 되고, 다시 십오 미터가 되는 높이를, 아, 시간을 구하시오. 그러면 육 초 골라주면 되고, 이런 식으로 영부터 대입해주는 이유는 처음 높이를 알기 위해서다. 이렇게만 해석하면 완벽. 만약에 뭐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뭐 이분의 삼 초, 아, 뭐 삼분의 칠 초 이런 식으로 분수가 나올 수 있어요. 충분히. 음, 분수가 나올 수 있어. 근데 분수가 나오지 않았을 경우에는 굳이 이차 방정식을 안 세워도 그냥 이런 식으로 푸는 게 가장 깔끔하고 빠르다는 거. 그냥 영부터 자연수를 쭉 대입하면 된다. 영은 정수, 그 다음에 일, 이, 삼, 사, 오 자연수 쭉 x에 대입, 높이 쭉 구해놓고, 아, 상황 파악, 가장 높을 때 삼 초구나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